대부분의 조합이 단순 보유보다 더 좋잖아요. 근데 왜 이거를 비트코인을 왜 적립식으로 모아가냐 이거죠. 근데 사고 팔았더니 어때요? 520%. 여러분들이 적립식 투자를 한다면 이 주황색 점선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계좌를 공개하는 파이썬 자동매매 투자자 게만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 적립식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하락해서 비트코인 투자를 기존에 하셨던 분들은 흔들리시는 분도 계셨을 텐데, 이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방법 중에 적립식 투자, DCA 이거 많이들 하시는데 과연 이것이 안전한 것인가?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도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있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여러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지만 지금은 100% 현금을 갖고 있어요. 비트코인에 투자하지만 지금 코인을 하나도 안 들고 있는 거죠. 왜 그럴까요? 단순히 적립식 투자, 단순히 모아가는 것이랑 제가 하고 있는 사고 파는 추세 추종 전략, 이거를 비교해 보면서 왜 이게 더 나은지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 비트코인 투자에 대한 관점이 싹 바뀔 거다 라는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 많이 하락을 했죠. 그런데 이게 요즘에만 있었던 일이 아니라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일이죠. 비트코인이 상승도 했다가 하락도 했다가. 그래서 이 시점을 못 맞추니까 분할 매수, 위험을 분산하고자 적립식 투자를 하잖아요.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적립식 투자랑 그냥 단순 보유, 몰빵 투자, 거치식 투자랑 본질적으로 같아요. 왜냐면 매도 전략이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무작정 갖고 있는 거잖아요. 들고 있는 전략. 그쵸? 적립식 혹은 거치식. 근데 그 전략이 왜 위험하냐면, 여러분이 적립식으로 한 달에 100만 원씩 모아가다 칩시다. 그래서 여기서 큰 돈을 만들었어. 1억 혹은 2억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떨어지면, 예전에 내가 금액이 적을 때는 100만 원일 때는 10% 떨어지면 10만 원 손실이지만, 내가 1000만 원 모으면 10% 떨어지면 100만 원 손실이고요. 1억을 모았는데 10% 떨어지면 1000만 원 손실이란 말이에요. 그게 비록 수익일지언정 내가 모은 자산이 이렇게 반의 반토막이 언제든지 날 수 있는 게 코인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투자하면 안 된다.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계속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저한테 막 욕을 하죠. 그럼 어떡할 건데? 아, 사고 팔아야죠. 이렇게 오를 것 같으면 사고 떨어질 것 같으면 파는 거예요. 그게 되겠냐? 그래서 제가 데이터로 지금 바로 증명해 드릴게요. 자, 일단 저는 지금 보시면 100% 현금 보유하고 있죠. 빗썸에서도 100% 현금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매일매일 계좌를 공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업비트 계좌는 제가 매주 목요일, 빗썸 계좌는 제가 매주 토요일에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성과 그래프가 이렇게 쭉 보이죠. 이게 1회차 일주일이고요. 제가 실험한 지가 얼마 안 되긴 했는데 기존에도 투자를 하긴 했어요.
근데 지금 이번 하락장에서 제가 경험했던 낙폭, 최대 낙폭, MDD, 내가 감당해야 했던 그 고통의 크기, 지금 10% 손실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제가 수익 낸 게 아니에요. 하지만 안정적으로 이 낙폭을 원래 그냥 투자했으면 어떻게 돼요? 저 보이세요? 49, 거의 반토막이 됐단 말이에요. 최근 고점과 최근 저점을 이어보면. 하지만 저는 10% 손실 정도로 방어를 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투자했을 때 단순 보유, 적립식 투자보다 훨씬 낮은 MDD, 그러니까 이 MDD 낙폭, 변동성, 그 다음에 더 높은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비트코인을 2000거래일, 그러니까 여기서 200일이 빠지거든요. 200일선까지 구하기 때문에 이게 어떤 전략인지는 나중에 제 블로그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동평균선 두 개를 활용해서 저는 추세를 정의합니다. 이동평균선 두 개로 사고 판다는 거죠. 하락 추세면 팔고 상승 추세면 산다. 그거예요. 그래야지 MDD를 방어할 수 있다. 수익률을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다. 이거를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은 설득이 될 거다. <laughs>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최근 1800거래일, 비트코인의 최근 1800거래일을 가지고 3일 이동평균선부터 200일 이동평균선까지 모든 조합을 지금 이렇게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파이썬 자동매매 투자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이썬으로 코드를 만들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최적의 이평선 조합을 두 개 뽑는 거예요. 어떤 기간에? 최근 1800 거래일에 대해서요. 이렇게 뽑은 조합으로, 최적의 조합으로 투자를 하면 훨씬 더 괜찮지 않을까. 그건 이따 단순 보유랑 비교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조금 더 공부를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최근 1800 거래일, 왜 1800 거래일이에요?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죠. 왜 500 거래일로 할 수 있잖아. 더 짧게는 300 거래일도 할 수 있고. 그러면 더 짧으니까 최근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더 잘 반영한 최적의 이동평균선 조합이 나와서 더 좋은 성과를 기록할 수 있지도 않을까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투자 방법은 어떤 기간을 두고 최적의 조합을 뽑아낼 것인가. 2000거래일, 3000거래일, 500거래일 다 섞습니다. 다 섞어요. 예를 들어 500일, 1000일, 1500일, 2000일 이 4개죠. 거기서 최적의 조합 뽑아. 4개를. 그 다음에 조건 만족하면 25%씩 사는 거예요. 25%씩. 그럼 어떻게 돼요? 자연스럽게 4분할 매매가 되죠. 물론 지금 제가 1800 거래에서 뽑잖아요. 이거 하나로 투자해도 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왜 그런지는 제가 이 결과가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지금 12일선까지 왔어요. 그런데 계속 돌아가고 있으니까 계속 떠드는 건데, 제가 하는 투자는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운전하시는 분들은 브레이크가 없으면 어떻게 돼요?
큰 사고가 나겠죠. 적립식 투자, 단순 보유, 브레이크가 없는 거죠. 계속 가져가는 거잖아, 주구장창. 근데 비트코인 변동성이 이런데 이걸 계속 가져간다는 건 브레이크 없는 차를 몰고 있는 것과 같다. 브레이크가 있어야죠. 제가 하고 있는 게 브레이크 있는 운전이죠. 하락 추세가 확인됐어? 그럼 팔아야지 다. 다 팔기 뭐해? 그럼 일부라도 팔아서 현금 확보를 하고 있어야죠. 그게 틀릴지언정. 자, 보세요. 자, 이쯤에서 팔았어야지. 이쯤에서. 근데 다시 오르잖아요? 그럼 저는 삽니다, 다시. 오를 것 같으니까. 근데 또 떨어졌어? 그럼 팔아요. 사고 팔아. 그러면 수수료 나가고 이때 손절했으니까 이 손실금이 쌓이지 않나요? 맞아요. 손실금이 쌓여요. 왜냐면 저점 고점 못 맞추니까. 내가 고점 어떻게 알고 저점 어떻게 알아요? 지금 이때도 지금 안 들어갔어요, 저는. 자, 지금 결과 나왔는데 보고 다시 넘어갈게요. 보시면 단순 보유가 여기 있죠, 수익률. 단순 보유. 주황색. 이건 사고 판 거예요. 종합점수 1등이 이 수익률이랑 MDD 낙폭을 고려한 거거든요. 어때요? 여기 있어요. 즉 이동평균선 두 개의 조합으로 추세를 정의해놓고 사고 팔았는데 단순 보유보다 어때요? 다 성과가 좋더라. 이거 보시면 이 빨간색 평면이 단순 보유 수익률입니다. 단순 보유 수익률. 단순 보유 수익률은 79%밖에 안 돼. 최근 1800거래일에서. 근데 사고 팔았더니 어때요? 520%, 520%의 수익률을 얻을 수 있었더라. 훨씬 높잖아요. 근데 저는 이 수익률보다는 MDD가 낮은 게 더 중요하거든요. 보시면 사고 판 게 단순 보유보다 훨씬 안정적이죠. 이 빨간색 평면, 이게 MDD인데 단순 보유 MDD예요. 단순 보유 MDD. 근데 모든 조합이 사고 파는 게 훨씬 낫더라. 평균 30%. 근데 단순 보유였으면 마이너스 74%. 반의 반토막. 비트코인을 보유하면 반의 반토막을 때려 맞을 수도 있더라. 하지만 1등은 어때요? 마이너스 19%. 훨씬 안전한 거죠. 지금 4일선, 28일선이 나왔어요. 보시면 이 나오죠? 종합점수 1등, 4일선, 28일선. 그럼 여기에 4일선, 28일선을 넣고 실행을 하면 이 도구, 저는 파이썬 자동매매 하잖아요. 이걸 어떻게 배우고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자동매매로 굴릴 수 있는지는 고정 댓글, 영상 설명글에 제 블로그 링크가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 돼요. 자, 파란색 실선이 비트코인 뭐예요? 사고 판 거. 아까 지금 이 전략으로. 근데 이 주황색 점선, 이 주황색 점선은 단순 보유 그래프입니다. 비트코인의 그냥 차트라고 보시면 돼요. 종가 기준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두 차트를 봤을 때 어디에 투자하고 싶어요? 당연히 파란색이겠죠? 훨씬 안정적이니까. 지금 단순 보유 MDD가 지금 표현이 안 됐는데, 자, 이거를 이렇게 수정해 놓고 실행을 하면 자, 어때요? 사고 팔았더니 이 MDD가 변동성이 20% 언더로 방어가 됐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단순 보유나 적립식 했으면 어때요? 이거 다 때려 맞는 거예요. 이 낙폭을. 반의 반토막, 이 낙폭을. 그쵸? 지금도 거의 반토막. 여러분들이 적립식 투자를 한다면 이 주황색 점선이 아니라 이 주황색 점선을 그리는 자산에 DCA 하는 게 아니라 이 파란색 실선, 그쵸? 여기를 적립식으로 모아가면 되잖아요. 여기에 돈을 넣으면 되죠. 맞지 않나요? 지금 4일선, 28일선이 나왔어요. 비트코인. 근데 기간을 다르게 하면 최근 500거래일 정도, 그쵸? 최근 500거래일 정도 뽑는 거죠. Backtest analysis 이걸로 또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아까보다 기간이 짧으니까 결과가 빨리 나오겠죠? 자, 아까 제가 고점 저점 못 맞춘다고 했죠. 당연하죠. 제가 하는 추세 추종은 여기서 못 사요. 올랐을 때 아, 이제 이동평균선이 두 개가 사도 돼. 그럼 사는 거예요. 그리고 떨어질 때는 이동평균선 두 개의 조건을 체크해봤더니 지금 팔아야 돼. 그럼 팔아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이때 못 사고 이때쯤 사겠죠? 그리고 파는 것도 이때 팔면 좋겠지만 이때 판단 말이에요. 이때 팔면 좋겠지만 이때 판단 말이에요. 이때. 이때 팔면 좋겠지만 이때 팔고. 그러면 고점과 저점, 그 갭, 이 부분, 이 부분, 비용. 내가 이거를 못 먹었다 라고 아쉬워할 게 아니라 이 추세 추종 전략, 사고 파는 전략, 아까 그래프 봤죠? 그 멋진 그래프, 그 그래프의 성과를 달성하기 위한 비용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특성상 오를 것 같으면 사야 돼요. 오를 것 같으면 사야 돼. 떨어져 팔아야 돼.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손실이 쌓이잖아. 손실을 쌓아둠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추세가 나왔을 때, 추세가 크게 나왔을 때 다 모든 손실을 상쇄하고 큰 수익을 만들어내는 게 제가 하고 있는 추세 추종 방식이다. 그리고 이 사고 파는 거 여러분들이 잘 못할 테니까, 그쵸? 떨어질 것 같아서 팔았는데 오르면 어떡할 거고, 오를 것 같아서 샀는데 떨어지면 어떡해. 그런데 그거를 기계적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파이썬 자동매매 봇을 만들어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저처럼요. 그리고 그거를 가르쳐드리는 일을 하고 있어요. 자, 500일 기준으로 뽑았습니다. 500일 기준도 마찬가지예요. 사고 파는 게 MDD 다 개선됐죠. 단순 보유는 MDD가 얼마야? 반토막 거의 마이너스 47%. 하지만 사고 팔았더니 10%가 안 되더라. 그쵸? 10% 안 되죠. 수익률도 단순 보유는 20%인데 어때요? 사고 판 것 중에 1등. 이 별표 표시. 제가 픽한. 수익률만 좋은 게 아니라 이 MDD 변동성도 작은 거 1등. 제가 아까 그냥 1800거래일 혹은 500거래일 기준으로 뽑아서 그거로만 투자해도 된다라고 했던 게 이 분포도 보세요. 분포도가 대부분의 조합이 단순 보유보다 더 좋잖아요. 근데 왜 이거를 비트코인을 왜 적립식으로 모아가냐 이거죠. 자, 13일선 21선 나왔어요. 13일선 21선. 13, 1선. 21선으로 투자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죠.
네, 이런 그래프를 그려주네요. 이런 낙폭을 피한 거죠. 피한 거예요. 근데 샀다가 좀 여기 손절했죠? 그럼 이 손실을 안 맞는 거죠. 이 방식이 훨씬 더 지속 가능한 방식이다 라는 거예요. 비트코인 떨어지는데 왜 갖고 있어요? 팔아야지. 그게 비트맥시의 올바른 자세 아니에요? 비트코인을 더 많이 가는 거. 어떻게 더 많이 가져요? 이럴 때 팔아놓고 더 쌀 때 사야지. 그거 어떻게 하냐고요? 지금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사고 파는 전략으로. 아까 분포도 봤죠? 자, 종합적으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또 알트코인들을 종합해서 투자할 수가 있어요. 아까 이 방식 그대로요. 최적의 조합을 여러 기간을 두고 뽑는 거예요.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투자를 하는 거죠. 보겠습니다. 알트코인까지 포함한 전략. 자, 이렇게 backtest가 되고 있고요. 자, backtest 결과가 나왔어요. 이건 알트코인도 같이 투자하는 빗썸에서 만든 전략이거든요. 물론 업비트도 가능하죠. 동일한 전략이. 그때 그래프가 어때요? 계단식이긴 하지만 하락을 잘 피하는 모양새죠. 최근에요. 자, 연복리 112%, MDD 마이너스 8%. 상당히 준수한 backtesting 결과, 좋은 backtesting 결과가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코인은. 물론 투자의 정답은 없지만 제 방식 정답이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고 있고 매일매일 제 게만아 블로그에, 그래서 게만아 투자 실험실이라고 있어요. 게만아 투자 실험실. 여기 게만아 투자 실험실. 여기 보시면 제가 매일 주식도 하거든요. 주식코인 계좌를 매일매일 공개하고 있으니까 체크를 해보시고, 제가 아까 이걸 배울 수 있는, 이 자동매매 할 수 있는 링크 제가 영상 설명글 그리고 고정 댓글 거기에 달아놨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클래스가 두 개가 있어요. 코인 100% 필승법 클래스 가이드, 그 다음에 빗썸 파이썬 자동매매 클래스. 물론 최근에 빗썸이 사고를 치긴 했지만 어찌됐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체크해보시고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비트코인을 적립식 투자하면 왜 안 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게만아 블로그 오시면 되고, 궁금한 점, 궁금하다 그런 거는 댓글로, 이 영상 댓글이나 게만아 블로그 오셔가지고 댓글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